요즘 아이들을 보면 학교, 집, 독서실, 학교, 집, 독서실 계속 공부, 공부만 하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물론 공부 잘하는 거 중요하죠. 우리 학생의 본분이니까. 근데 한창 커가는 우리 아이들이 숨 좀 쉬고 스트레스를 풀 때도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오산이 나섰습니다. 아이들이 실컷 놀 수 있는 자리를 마련했다고 하는데 그런 곳에 우리 전은주 씨가 빠질 수 없죠. 지금부터 얘기만 들어도 신나는 그 현장 함께 하시죠.
오산 종합운동장이 웅성웅성합니다. 평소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는데요. 어깨엔 책가방이 아닌 비행기를 맨 모습입니다. 이 친구들이 여기서 뭘 하는 걸까요?
네, 안녕하세요. 경기도 오산시에 오신 청소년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곽상욱입니다. 네, 오늘 오산시가 주최하는 코리아컵 2019년 우주과학 경진대회에 전국에서 청소년들이 함께 하고 있습니다. 오산시의 청소년 축제도 함께 하는데요. 오늘 참여한 모든 청소년들이 그 주인공이고 오늘 마음껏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아이들이 공부에, 학원에 너무 지친 거를 오산시에서 하루는 정말 신나게 놀아보자는 기획 의도로 마련했고요. 오늘의 축제는 정말 주제대로, 컨셉대로, 맛대로, 멋대로, 맘대로 한바탕 놀아보자라고 컨셉을 잡아서.
맛대로 멋대로 맘대로란 이름 아래 오산의 아이들이 아주 신나게 놀았는데요. 보는 저도 그냥 흥이 나더라고요. 이렇게 노는 것도 좋은데 그래도 아이들이 놀기만 해서 될까 싶으셨죠?
그래서 저렇게 머리띠를 갖고 설문조사를 하러 다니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런 게 5명이, 다섯 친구가 있거든요. 그래서 받아오시면 됩니다.
단순히 스트레스만 푸는 것이 아닙니다. 오산의 모든 청소년이 모인 만큼 아이들 스스로의 권리를 위해 다양한 활동까지 하고 있었는데요.
저희가 설문조사를 하는 거예요. 5개 분야가 있어서 저렇게 친구들이 판넬을 들고 돌아다니고 있어요.
청소년 대표를 자처한 친구들의 당찬 목소리 들어볼까요?
그래서 5개 분야의 설문조사.
오산시 청소년 차세대위원회는 오산시 청소년들의 권리 보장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한 여러 환경 개선에 힘쓰고 오늘 청소년 축제와 같은 행사를 기획하거나 부스 진행, 캠페인 활동을 진행하기도 합니다. 이번 축제에서 진행되는 6가지 설문조사는 이후 차세대 위원 회의를 거쳐 오산시의 정책 제안을 하는 데 사용할 계획입니다. 앞으로 청소년 학생들의 목소리를 더욱 귀 기울여 듣고 그들이 원하는 것을 직접 모아서 이룰 수 있도록 만들어 나가는 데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산 청소년 축제가 펼쳐진 이날은 한국항공소년단과 함께 희망 비행기를 날리기도 했고요. 오산시 승격 30주년을 기념하는 패러글라이딩 낙하, 또 전국 코리아컵 항공우주과학 경진대회까지 모두가 취향껏 즐길 수 있는 다양한 거리들이 가득했습니다.
패러글라이딩 내려오는 거 봤어요?
네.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그거 낙하산 피는 거 기억에 남았어요.
어땠어?
네, 낙하산 피는 것도 재밌었어요. 나중에 해보고 싶었어요.
처음 봐서 뭐 신기하기도 하고요. 애들이랑 같이 놀 때 좋은 추억일 것 같아요.
아니야, 두 개만.
세게 하면 이게 툭 떨어진대. 살살해서 이렇게 하래.
오늘 여기 오산시에서 주최해 주신 것만큼 저희가 할 수 있는 역량 최대한 발휘해서 좋은 성적 낼 수.
작년에 나갔던 대회보다 좀 더 열심히 해서 좋은 성적 거두고 싶습니다. 네, 1등 해야죠. <laughs>
전국에 있는 우리 항공소년단 관련된 단원들 또는 항공에 관심이 있는 학생들이 선수로 직접 참가해서 총 6개 종목, 여러 가지 창작 비행기 이런 분야에서 자신들이 1년 동안 연습한 기량과 기술을 여기 와서 발휘해서
1, 2, 3, 4, 5.
청소년들뿐만 아니라 가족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축제였기 때문에 가정의 달 5월 더욱 의미가 깊었던 하루였습니다.
바람이 좀 많이 불어서 멀리까지 가는 것 같아요. 기분 너무 좋아요.
20초 44예요.
2차 시비 어떻게 할 거야?
더 잘 날릴 거예요. 파이팅!
좋은 경험 삼아서 나가는 거고 이 기회를 통해서 더 성장할 수 있는 꿈을 가질 수 있는 나이가 됐으면 좋겠어요.
즐길 수 있을 때 즐기고 열심히 해보고 그러면은 나중에 좋은 추억도 될 거고 크게 밝게 자랄 수 있을 것 같아요.
매일 공부와 씨름만 하는 아이들이 오랜만에 마음껏 놀고 웃으면서 밝은 모습을 보이자 옆에서 보고 있던 어른들 역시나 흐뭇했는데요. 오산시는 이런 청소년들에게 밝은 미래를 약속했습니다.
좀 쉬게 만들고 하는 컨셉으로 좀 동아리도 댄스나 뭐 연예계 쪽 이런 쪽으로 좀 저희가 컨셉을 잡고 하고 있거든요. 여유를 가질 수 있도록.
어릴 적부터 꿈을 꾸어야 이루어지는데 우주과학의 시대는 여러분의 시대이고 여러분이 주인공이고 내가 주인공이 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함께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오산시가 기억에 남는 여러분의 최고의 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공부보다 우선이 돼야 할 것은 우리 아이들이 자신의 꿈을 스스로 정하고 어른인 우리는 그 꿈을 응원하는 일이 아닐까요? 오산 청소년 축제가 펼쳐진 그날, 하늘에 떠다니는 비행기만큼이나 우리 친구들의 꿈을 높이 높이 키울 수 있었던 아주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다들 파이팅 힘내요! 지금까지 오산브리핑 전은주였습니다.
정말 하늘을 훨훨 나는 비행기만큼 우리 아이들도 자신의 꿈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그날 오겠죠? 그러니까 우리 너무 아이들한테 공부만 잘하면 된다 이런 식으로 압박 주지 말자고요. 조금만 기다려주고 믿어주면 누구보다 잘할 우리 아이들이니까요. 오산의 청소년 축제 전은주 씨와 함께 다녀왔습니다.